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사실 이 질문은 자신을 배신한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그를 품으심과 동시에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재확인하기 위해서 하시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을 하지 않으셔도 사실은 예수님은 베드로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질문을 듣고 고민하며 생각하는 베드로와 이를 함께 듣고 있는 제자들과 이 본문을 읽고 있는 우리들을 향한 중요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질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는 질문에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라고 답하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역을 맡기신 것이며 하나님의 일을 맡기신 것입니다. 양을 먹이는 일은 본래 예수님께서 하시던 일 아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을 베드로에게 맡기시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언제 말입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할 때 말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만이 사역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보다 근본적으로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사역을 맡기길 원하십니다. 사랑이 무엇입니까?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 그 사랑하는 대상이 원하는 것을 행하는 것 아닙니까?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잘 들여다보면 예수님의 말씀에 점진적인 변화가 있음을 하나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베드로의 사랑의 대답에 예수님께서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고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와 세 번째는 내 양을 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첫 번째 언급하신 양은 그야말로 어린 양입니다. 갓난 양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세 번째는 장성한 양을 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첫 번째 질문부터 긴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재차 질문하셨을 때 그의 심정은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질문을 듣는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재차 확인하고 또 확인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내가 진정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맞나? 예수님께서 내 마음을 꿰뚫어 보실 텐데 나는 지금 진실하게 대답을 해야 한다. 이런 생각들이 요동쳤을 것입니다. 그러니 두 번째, 세 번째의 대답은 더욱 깊고 진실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더 깊고 진실한 사랑의 고백에 예수님은 더 큰 양, 곧 더 많은 사역, 더 많은 일을 맡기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사역의 크기는 점점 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역의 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역을 향한 마음과 자세가 가면 갈수록 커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점점 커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역을 향한 마음이 줄어든다는 것은 주님을 향한 사랑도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반드시 사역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행정사역 같은 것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섬김의 사역, 중보기도의 사역, 사랑의 사역, 이런 사역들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은 반드시 사역으로 이어집니다. 주님을 향한 사랑의 크기는 나의 사역의 크기가 될 것입니다.